매주 금요일 새벽 용산역에서 기차를 기다리는 이영남 교수. 그를 태운 열차가 충남 홍성에 닿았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홍동, 친환경 유기농업을 고집하며 지역민과 귀농인들이 어울려 사는 마을입니다. 이곳엔 그를 기다리는 여인이 있습니다. 아들과 함께 귀농해서 허브 농장을 하고 있는 권정열 할머니.
<laughs> 운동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만이 아닙니다. 이 교수를 맞이하는 여인은 모두 정겨운 할매들. 그는 지금 이 할매들의 자서전 쓰기를 돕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교수가 할매들과 인연을 맺은 곳은 바로 이 도서관입니다. 모두를 밝고 맑게 만드는 지혜를 담는다는 발막 도서관. 마을 사람들이 힘을 모아 만들었죠. 도서관 일을 돕고 있는 이 교수가 할매들에게 자서전 쓰기를 권했습니다. 좋은 선물이 될 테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자식들이라든가 손자, 손녀에게도 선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회에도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에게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이 그렇게 뭐라 그럴까, 허접한 것은 아니었구나. 나도 내 나름대로의 삶을 살아왔구나 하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날 오후 할매들이 도서관에 모여듭니다. 사람도 많고 참견할 곳도 많아서 언제 와도 즐거운 도서관. 오늘은 할매들이 주인공이 되는 날입니다.
1년, 2년, 3년, 4년, 5년이 되어서야 좀 안심이 되었다. 넷째 딸 세희, 너는 어려서부터 오빠를 누르는 당당한 성격이었지.
자서전 쓰기 수업은 각자 자신의 얘기를 발표하는 것으로 진행됩니다.
그때 그래도 하늘의 도우심으로 생각된다.
다 지난 옛일이라 생각했는데 품에서 꺼내 다시 보니 어제 일같이 생생합니다.
한 5, 6년 하다 보니 목부한테 썩고 도저히 남반 맡겨서는 안 될 일이었다. 그때 당시는 암이라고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암이면 죽는 거로 <laughs> 생각을 했었죠. 조직검사를 하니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하나 도저히 형님이 이겨내기 힘들고.
아, 정말 세월이 꿈처럼 흘러갔습니다.
저는 권정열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72세고요. 저는 성장하면서 뭐 누구처럼 부모님 사랑을 듬뿍 받거나 뭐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이제 학교 입학하자마자 6.25가 났고요. 결혼을 했지만 아기를 못 갖는다는 의사 선생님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생을 마감하고자 생각도 또 했지만 그것도 또 뜻대로 또 되지 않더군요. 멀리서 바라보며 정말 너무 아버지한테 미안하고, 어떤 분이 이제 재혼자리가 있으니 마땅한 데가 있으니 이제 한번 보라고 해서 바로 재혼하면서 바로 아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짠가 <laughs> 정말인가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아, 이 아이가 바로 그 귀한 아드님이시군요. 이런 사연이면 충분합니다.
훔치는 일을 할 수가 없었다. 처음에는 많이 맞았다.
자서전은 유명하거나 위대해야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도초를 설 때 독일어 사전을 찢어가지고 외워 상관들에게 발견되어 혼이 나기도 했다고 한다.
소설로 쓰자면 끝도 없을 것 같던 그 긴 세월 구구절절한 얘기.
몇 년 전에 졸업생들이 찾아왔다.
내 나름대로 진실했던 삶을 기록하는 그런 작업일 뿐입니다.
근 50년이 넘은 <clears throat> 만남이었다. 제자들 말에 몇 년씩 담임을 했던
힘들기도 하죠. 공부를 많이 못했기 때문에. 예, 그런데 그저 내가 살아온 거 그냥 쓰니까 <clears throat> 쓰게 되니까 예, 지나온 생활을 그냥 적는 거니까 그렇게 뭐 힘든다고는 생각이 안 돼요. 예.
처음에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서로가 그걸 알게 됩니다. 아, 내가 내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렇지 않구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뭐 나한테 무슨 폐가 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오히려 아, 그렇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왔구나. 저 사람을 내가 평생 보아왔는데 모르는 게 굉장히 많았었구나. 그런 걸 이제 아시게 되면서부터 아, 이야기를 해도 괜찮겠구나. 이제 이렇게 이제 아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용기를 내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할매들이 세상에 남긴 문의, 그것이 할매들의 인문학 아니겠습니까?
이게 정말 너무 힘들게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다 힘든 가운데서도 도움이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이거를 쭉 쓰면서 나를 바로 볼 수 있고 우물쭈물하다가 닥치는 죽음 말고 준비된 죽음을 맞이해야 되겠다는 생각.
이제 할매들의 인생은 한 권의 책이 돼서 도서관에 자리 잡게 됐습니다. 정말로 고마운 도서관입니다. 예술의 도시 프랑스 파리입니다. 명상에 걸맞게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가득한 이 도시에서 새롭게 주목받는 건물이 있다고 합니다. 세느 강변에 우뚝 선 이것, 그렇습니다. 책을 닮은 모습의 프랑스 국립도서관입니다. 프랑스와 미테랑 대통령이 스타 건축가 도미니크 페로와 손잡고 무려 7년간 공을 들여 완성한 곳입니다. 문화 대통령이란 별명답게 미테랑 대통령은 인생의 마지막 안식처로 도서관을 선택했습니다. 최고의 지성인임을 자부하는 프랑스인들에게 도서관이 갖는 의미가 그런 거겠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상의 것. 그리고 죽음 이후 그의 이름은 생전의 소망대로 도서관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쯤 눈치챈 분들도 계시겠죠? 이제 시작할 얘기는 죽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니, 어느 안타까운 죽음에서 태어난 도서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렇게 그녀의 죽음은 어느 작은 도서관의 터가 되었습니다. 그 애틋한 사연에 감동받은 한 이웃은 도서관이 건립되는 과정을 하루하루 사진으로 찍어서 기록해 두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1년 3개월 뒤 고인의 생일에 맞추어 마침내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서대문 구립 이진아 기념도서관입니다. 슬픔 속에 터를 닦았지만 이곳에 더 이상 슬픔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쁨과 웃음이 가득한 공간으로 바뀌었네요.
엄마, 나도 엄마.
네, 여기서 찾아봐요. 선글라스.
엄마가 아이를 데려와서 내 집처럼 편안하게 책을 읽히고
그런 다음에 모래놀이를 하러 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지역 주민들은 배움의 즐거움을 채웁니다.
학파들이 나왔어요. 이제
물론 여기도 웃음이 빠지지 않습니다.
풍성하게 이렇게.
인왕산을 바라보는 전망은 또 어떻습니까? 고급 카페가 부럽지 않은 휴식 공간입니다.
슬픔은 이제 기쁨이 되고 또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이진아 씨가 저랑 나이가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 도서관이 설립된 그 계기를 읽고서 저랑 나이 같으신 분이 그 외국에서 그런 안 좋은 일을 당하시고, 특히 저도 대학교 때 교환학생 갔다 온 적이 있어서 특별히 마음이 가고, 또 그 부모님들의 그런 귀한 뜻이 더 감동스럽게 이렇게 다가와서 자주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특히 도서관은 자연도 좋아가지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도 있고 뭐 숲으로 산책도 갈 수도 있고 이런 점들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도서관이 나누어준 가장 큰 기쁨은 아마도 책 읽는 기쁨일 겁니다. 탁 트인 열람실에서는 오로지 책만 읽을 것을 권했습니다. 가난한 마음이 영혼의 양식을 누릴 수 있도록 서가의 책들이 외롭지 않도록 말입니다. 그 결과는 좋은 도서관이란 칭찬으로 돌아왔습니다. 앞으로는 책 읽는 기쁨을 더욱 널리 전할 계획입니다.
서대문 지역의 도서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전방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책을 알지 못하는 사람, 독서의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기쁨을 알고 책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어요.
아, 한 가지 잊을 뻔했군요. 이 도서관의 화단엔 건축가의 작은 배려가 심겨져 있습니다. 둥글레. 진아 씨의 기일에 맞추어서 하얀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딸의 이름이 영원히 남길 바란 한 아버지의 간절한 사랑을 기리며 저희가 그 꽃을 다시 피워보았습니다. 영원히 지지 않도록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인생길을 따라 적어내려온 도서관과 나, 때때로 당신의 이야기. 책 읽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가장 가까운 도서관은 어딥니까?